2026학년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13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중력 이상과 관련된 문항이네요. 그림은 남극지역, 북극이 아닙니다. 남극지역의 중력 이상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S는 남극점에 해당하고요. 지점 A와 B는 동일 위도에 위치한다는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하고 묻고 있네요. 문제풀이에 앞서 중력 이상에 대한 개념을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중력 이상은 실측 중력에서 표준 중력을 뺀 값이고요. 이 표준 중력은 이 고위도에서 높게 나타나는 값이고 동일 위도에서는 표준 중력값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정리된 개념 정도로도 이 13번 문제를 잘 풀이할 수 있는데요. 그 개념 분석을 바탕으로 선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기억, 표준 중력은 고위도에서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남극 지역에 위치한 S가 상대적으로 저위도에 위치한 A보다 표준 중력이 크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맞는 설명에 해당할 거고요. 중력 이상은, 니은, 중력 이상은 실측 중력에서 표준 중력을 뺀 값이기 때문에 실측 중력은요, 표준 중력의 중력 이상값을 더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A와 B의 위도는 똑같기 때문에 표준 중력이 동일하게 나타나고요. A에서는 중력 이상값이 플러스가 나타나고 B에서는 중력 이상값이 마이너스 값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실측 중력은 어디가 커요? A가 B보다 크기 때문에 틀린 설명이네요. 디귿, 북극점, 남극점, 적도에서 표준 중력은 이렇게 지구 중심을 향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S에는 남극점이라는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S에서 표준 중력의 방향은 지구 중심 방향이기 때문에 맞는 설명입니다. 그러면 기역과 디귿이 맞는 선지이기 때문에 답은 3번입니다.